박수를 쳐도 알 수 있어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멜로디 잘 쓰는 특급 비밀을 하나 오픈하면, 당신이 프로 작곡가로 데뷔할 때까지 재수강료는 평생 무료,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Bitch. I'm not happy, I'm not happy. 미지근한 건 좀 싫어해. Don't be happy, don't be happy. 네 모든 걸 던질 수 있니? I don't need fame, money, honors and fortune. 네 진짜 심장을 보여줘. I'm not happy, don't be happy. Are you the man I'm looking for?
정말 노력했다. 최선을 다했죠. 할 수 있는 선에서. 노력한 게 보여. 옛날에 20대의 나처럼 그래 어떻게 해서든 빨리 좋은 노래를 써봐야지 보여. 근데 관점이 잘못됐어. 지는 싸움을 계속하고 있어. 애초에 1, 2마디에서 사실 대중의 입장에서는 고문의 멜로디를 지금 본인이 뱉어내고 있어요. 아, 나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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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지근한 나 싫어해 이거였나? 따라 따따 리듬이 이거였던 것 같은데 잠깐만 다시 들어볼게.
I'm not happy, I'm not happy. 미지근한 건 좀 싫어해.
빠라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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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리듬이네. 지금 본인 나름대로 우리가 이제 대비라는 내용들을 많이 배워서 분명히 그걸 썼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일단 이 노래가 좋으려면 여기가 좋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본인이 분명히 일단 여기를 기가 막히게 잘 써야지 생각을 했을 텐데, 혹시 내가 물어볼게. 어떤 생각으로 썼는지. 질문과 대답 형식이에요? 아니면 이 하나를 잘 쓰자고 한 거야? 이거는 질문과 대답이거든요. 영어로 얘기하고 한글로 답하니까 영어로 얘기하고 한글과 답. 그지? 질문과 대답이지. 근데 대중의 입장에서는 이건 그냥 한 세트야. 질문과 대답이 아니야. 한 명이 <laughs> 영어 했다가 막 한글 했다가 오락가락이야. 흑인과 백인이 아니고 남자와 여자가 아니고 질문과 대답이 아니고 한 명이 그냥 영어 했다가 한글 했다가 영어 했다가 한글 했다가 지금 이런 상황이야. 내가 왜 이렇게 비유를 할까? 질문과 대답을 모르시는 분이 있으니까 질문과 대답이 제가 뭔지 얘기를 해줄게요. 이거는 김도훈 작곡법에도 나오고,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한 시간 질문 LOVE love 대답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들이었던 질문 LOVE love 이게 대답이에요. melodical하게 가다가 떼창, melodical하게 가다가 떼창, 이 정도 돼야 대중들은 아, 질문과 대답, 질문과 대답 재밌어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들어보세요.
기억하나요?
질문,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O.V.
대답,
in love 설레이나요?
질문,
한때 모든 것이었던 L.O.V.
대답, 질문, 대답.
나는 멍청이.
박수를 쳐도 알 수 있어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멜로디 잘 쓰는 특급 비밀을 하나 오픈하면, 좋은 멜로디는 박수를 쳤을 때 대비가 되고 재밌어야 된다. 자, 뭐냐면 봐봐요. 나는 멍청이 하고 빡빡빡빡 비슷해요. 느낌이 따라따라따 하고 빡빡빡빡 달라. 완전히 다른 리듬이야. 기억하나요? 따따다따다따다따 하고 LOVE love 빠라바라바 빠빠바빠빠빠빠 LOVE love. 둘이 완전 다른 노래 아니에요? 어? 사실 LOVE love 이거 약간 야구장에서 막 어? 아니면 뭐 대한민국 빰빰빰빰빰 이런 거잖아. 멜로디가 아니고. 박수 쳐봐 말이야.
I'm not happy, I'm not happy. 미지근한 건 좀 싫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비슷한데? 달라요? 혹시? 반을 쪼갰을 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따라다라 따라라라 따다다따다따다따다따 안 달라. 근데 따라다라다 따따다따다다따 L O V E love 따라다라다 따따다따다다따 L O V E love 다르잖아요. 이게 질문과 대답이야.